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촬영을 하고 계신 분들은 무리해서 박수를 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하지만, 하지만 조금 여유가 있으시다면 한 손으로는 카메라를 들고 한 손으로는 저희와 함께 춤을 춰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춤이라고 해서 너무 어려운 게 아닙니다. 만두, 만두, 만두 이것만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돌리면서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것만 하면 됩니다. 한 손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쉽고 재밌는 안무니까요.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잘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저희 서운하지 않습니다. 대신 저희가 예쁘게 포즈를 취할 테니까 그때를 이용해서 빨리 셔터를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네, 가보겠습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지금부터 갑니다. 자, 포즈 준비됐지? 준비했어. 하나, 둘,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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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하나, 둘, 셋, 넷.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ear. 한 번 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cool, 카지노 king. 네! 이번 주 일 위 곡은 엄비어비어.
Oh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널 위해 죽고
놈과 천사, 맘마미아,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할 수 없어.
나는 상상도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일로 와. 잠깐 쉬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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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니, 멋있는 선글라스 많을 텐데 왜 이걸 갖다 왔어?
셋.
아니, 멋있어?
아, 너무 멋있어.
빨리 와.
내가 이겼는데 왜 지금 이긴, 이긴 사람이
빨리 해.
나, 아, 음을 까먹었네요. <laughs> 오래돼가지고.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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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아, 오케이. 예. 셋, 넷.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어, 행복하세요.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감사합니다. 안녕.